예뽕이. 어우, 야야야야야야야. 꽃다발 받치는 거야. 저 애기 주세요. 다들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아요? 아니면 해주는 대로 해요?
어, 손님마다 좀 다르죠.
쿠펫에서 아예 세팅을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 한번 물로 해야 되지 않을까? 물, 물 안에 이렇게 그냥 헹구듯이 물도 줄 겸 물.
응. 해야지.
응. 이거 되게 가벼워요. 저 옛날에는 그 뭐지, 오빠? 그거 뭐지? 그거 무거운 거?
엑소테라?
어, 맞아.
하겐?
엑소테라 하겐장 썼었는데 그건 진짜 너무 무거워서 청소할 때마다 제 깨트렸거든요, 막. 씻다가 놓쳐가지고. 근데 이건 진짜 완전 가벼워요. 이건 어떻게 열어?
이거?
응.
여기 누르면 이렇게.
아하.
이렇게 누르면 닫히고. 충전.
아하. 근데 아크릴이 가벼운 대신 기스가 잘 난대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쓰다가 새 집으로 바꿔야 되나, 그럼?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응.
어, 여기 바닥.
응.
이제 이거를 물을 뿌려달라고. 어, 완전 깨끗해, 깨끗해 보여.
물을 뿌리라고?
물, 물, 물을 한번 이거 닦을 겸 물을 확 끼얹자고. 저기 들어가서. 뿌려라, 뿌려라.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오, 나무도 방금.
야, 유리.
오, 이렇게.
자, 자,
오. 아, 바깥에도 한번 뿌려.
됐어.
음. 응. 뭔가 되게 시원해 보이는데? 뭐라고 이게? 코코넛 뭐 어쩌고?
루페?
루페?
응.
이게 뭐 수분 흡수를 잘한다고 했나?
응. 코코넛 껍질.
응.
전나무 껍질은 수분을 배척하는 거고,
쿠펫 거래요, 쿠펫.
얘는 흡수를 해서.
이걸 깔아줄 거예요.
볼 때는 맨 안쪽부터.
밥그릇 좀 꺼내내자. 밥, 밥 줘야지.
응?
제가 밥그릇도 두 개나 설치했어요. 밥그릇.
과연 살.
어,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 저는 이 유리볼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길이 조절도 할 수 있고 위치도 바꿀 수 있고.
이 정도?
넉넉히 깔았어?
이렇게? 넉넉하잖아, 이 정도면.
응, 응, 됐어, 됐어.
그지? 좀 더 깎아?
아, 조금만, 뒤에 조금만 더. <laughs>
됐다.
자, 애기들을 데리고 와야겠다. 지금은 여기에 있었거든요. 제가 크레를 많이 키우다가 뱀을 많이 들이면서 사실 너무 힘들어서 정리를 했어요, 크레를. 근데 얘네는 제가 칠 년 키웠나? 칠 년 키운 애들이라서 얘네는 제가 처음에 키울 때는 그 뭐야 하겐장에다 키워주다가 크레들이 늘어나면서 같이 관리하기 쉽게 이런 리빙박스에다가 데리고 있었는데 좀 아니야, 얘네 좁지 않아. 얘네는 식구예요, 식구. 낑낑이네. 얘네는 얘네 이름이 인절미고 얘는 낑낑이, 얘는 예뽕이. 근데 이 낑낑이가 얘네 둘 중에 하나가 낳은 건데 누가 진짜 엄마인지는 몰라요.
나은 얘기 좀 좀 애쳐놓으면 좋아할 거.
<laughs> 귀여워. 너무 어리죠? 어리버리. 아, 너무 많이 뿌리지 마. 지금 너무 습해서 곰팡이 날 것 같아. 무서워. 귀여워. 낑낑이네 식구들에게 좋은 집을.
풀하우스 사줬네.
하우스?
음. 제가 이런 거 꾸미는 거에 되게 재주가 없어가지고 이런 걸 직접 막 사다가 못 해줬었거든요. 학연장에 키울 때도 그냥 이런 거 깔고 뭐 뭐야 계란판 정도만 넣어주면서 키웠었는데 <laughs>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쁘다.
풀옵션이네.
아니 근데 쿠펫에 이렇게 꾸미는 게 되게 잘 되어 있어. 거기서 직접 만들어서 파는 거라서. 예뽕이, 낑낑이. 응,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유리볼에 들어가면 좋겠다. 되게 예쁘지 않은가요? 크레 키우시는 분들은, 여성분들도 이런 거 사면은 청소도 가벼워서 잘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많이 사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뻐. 마음에 들어. 일단 유리볼에 들어간 있는 모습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슝. 이거를 이런 덩굴까지 하고 뒤에 저거 나무 판자를 둔 이유가 얘네가 좀 이게 높잖아요, 길이가. 이 높은 데다가 키우게 되면은 얘네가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가지고 꼬랑지가 이렇게 꺾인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덩굴도 넣고 저런 판자떼기도 넣고 하는 거예요. 플로피 테일이라고 해서 꼬랑지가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크레를 이렇게 높은 데다가 키울 때는 좀 많이 주렁주렁 어디 매달릴 수 있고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 놔야 돼요. 예뽕이. 음, 마음에 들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뭔가 계란판을 하나 더 놔줘야 되나? 귀여워. 계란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계란판. 꼬리 좀 치워볼래? 뭔가 여기 허전해서. 아닌가? 뭔가 아닌가? 근데 뭔가 있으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바닥에도 있을 수 있게? 음, 그냥 넣어놔야겠어. 마음에 들어.
식구들이 왕창 줄었지만 저는 밥이 이렇게 벌크형밖에 없어서 그냥 큰 걸로 타줍니다. 밥 많이 많이 먹게 그냥 왕 큰 거를 왕 많이 먹일 거예요. 저는 세 마리밖에 없지만 왕! 밥그릇이 너무 쬐끔해. 이렇게 두면 알아서 먹을까? 일단 여기도 달아두긴 했는데 식구가 많으니까 음... 아저씨 이게 묻은 것 같은데? 아... 먹을지 안 먹을지는 먹겠지? 예뽕이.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 먹겠죠? 가만 냅둬야겠다. 오, 야야야야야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놀랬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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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